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현장은 소사본동 신축 아파트 4룸 세대입니다. 분양가는 5억 1천만원, 담보 실입주금은 1억입니다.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으로 추가 대출도 가능합니다. 실평수는 28평, 전용 면적은 21평입니다. 1개동 12층 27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서해선 소새울역 도보 3분 소요되며 자차 기준으로 시흥IC 5분, 서울 진입 10분이 소요됩니다. 인근 다수의 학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시장, 편의점, 마트, 병원, 은행 등의 편의시설들도 인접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와 신발 수납장이 설치된 현관 전실입니다. 장식장에 있는 대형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고급스러운 자재와 넓은 공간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LED 조명과 폴리싱 타일이 설치되어 실용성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쾌적함을 누릴 수 있으며 뛰어난 공간감으로 여유있는 주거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좋은 거실입니다. 넓은 공간 확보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주방 가구를 설치하였으며 넉넉한 수납장과 냉장고 자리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주방창을 설치하여 환기 요건도 훌륭하며 넓은 조리대에 고급 싱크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으로 깔끔한 사용감을 제공하는 거실 욕실입니다. 넓고 쾌적한 환경이 보장되는 휴식공간 안방입니다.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로 공간 활용에 이점이 있으며 불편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보조 욕실도 있습니다. 공간이 잘 빠진 3개의 서브룸이 제공되며 세 번째 방과 네 번째 방에는 넓은 방 공간과 더불어서 베란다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두 개나 되는 베란다로 집 전체의 공간 사용 편의성이 매우 편리합니다. 주차장은 필로티 자주식 주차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대별 한 대씩 부족함 없이 주차할 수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